네, 계속해서 삼십 페이지부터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왜 이렇게 열심히, 음, 이렇게 업로드를 하냐면요. 음, 이미 제게 공부하고 계신 분들이 진도가 많이 나갔어요. 그래서 제가 동영상을 제작하면 훨씬 편할 것 같아서 그분들의 진도까지는 부지런히 따라가서 녹화를 해서 올려놓아야 제가 좀 힘이 덜 들 것 같아서 부지런히 올린답니다. 그러면서 제 아들이 엄마 무슨, 어, 무슨 업로드를 일주일에 막 두세 개씩 하고 그래. 그런 사람이 어딨어. 그래서 어 그러냐? 그러면 안 되냐? 그러니까 다들 뭐 편집하고 뭐 하고 그러는데 나 그거 몰라. 나 쌩얼이야. 이건 쌩얼이거든요. 그 생으로 그냥 맨 땅에 헤딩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공부가 좋으신 분들은 저기 제가 좀 촌스럽지만 담백하게 어, 뭐 꾸미고 뭐 사실 제 딸은 그림을 그리고 아들은 음악을 해요. 그래서 걔 애들이 시그널 음악이나, 그러니까 아들이 시그널 음악이나 딸이 그 뭐 썸네일, 그러니까 표지 처음 시작, 어, 그 화면 그걸 제작해 준다고도 해요. 근데 제가 또 그것도 배워가지고 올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 나 골치 아파. 그냥 생으로 할 거야. 지금 그러고 버티고 있답니다. 제가 만약에 좀 기술적으로 좀, 음, 이렇게 배울 수 있으면 그건 그때 가서, 지금은 그냥 아주 된장 뚝배기로 생으로 그냥 아, 저게 덤비고 있는 겁니다. <laughs> 좀 재미없더라도, 어, 이해하시고 공부가 좋으시면 그런 게 무슨 대수겠습니까? 시작하겠습니다. 오로 봉위필이요 삼상작연지를 하면 안 되겠다. 다시 제가요, 어, 구결 다시 다룰게요. 오로 봉위필하고 삼상작연지하야 정천 일장지에. 오늘 구결 좀, 음, 이요 이라 이렇게 안 달아요. 사아복중시를. 자, 단어 늙은이 로자 아시죠? 늙을로, 늙을로.
자, 봉우리봉, 봉우리봉, 할위, 될위 하는 수행동사라 그랬죠. 붓필, 붓필. 자, 물 이름 상자예요. 상수라는 게 특별히 무슨 뜻이 있는 게 아니라 뭐 고유어지요. 고유어. 상, 물 이름 상, 벼루연, 벼루연, 연못지, 연못지. 이거는 베풀장인데 단위로 쓰여요. 종이 한 장, 두 장, 세 장 할 때 이 장을 써요. 그래서 베풀장, 베풀장이 뭐예요? 종이를 이렇게 쫙 베풀잖아. 그러니까 베풀장이 한 장. 종이지, 종이지. 자, 쏟을사, 베낄사 그렇지만 쓸사. 그러니까 복사. 어, 복사는 뭐 어? 베껴서 쓰다 이런 얘기거든. 그러니까 쓸사, 나아, 배복, 글씨. 자, 그러면 해석해 보면 이게 한 문장이에요. 이만큼이. 그래서 제가 하, 하고 하야 뭐 에 니라 이렇게 다른 거거든요. 그러면은 어, 굉장히 재밌는 글이에요. 오로봉으로, 오로봉이라는 이 고유의 단어로 말하는 거죠. 오로봉으로 붓을 삼고, 그러니까 봉우리가, 오로봉이란 봉우리가 있는데 그 봉우리가 붓처럼 이렇게 뾰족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로봉으로 붓을 삼고, 붓으로 여기고, 삼상도 이것도 상상의 그 연못이에요. 그러니까 어? 삼상으로 벼루 연못을 지어서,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어? 오로봉으로 붓을 삼고 삼상으로 벼루 연못을 지어서 푸른 하늘 한 장 종이에, 그러니까 이 봉우리가 붓이고 삼상이 그 어, 먹을 가른 그 먹물이야. 그러니까 삼상이. 그래서 그 푸른 하늘을 쫙, 그 하늘이 종이야, 종이 지금. 푸른 하늘 한 장 종이에다가 뭐야? 나, 내 배 속에 시를 쓰겠노라. 그러니까 내 가슴 속에 담아있는, 내 심중에 담아있는 시를 쓰겠다. 그러니까 굉장히 음, 아주 웅장한, 그게 좀 뻥이 심한 그런 문장이죠. 다시 한번, 오로봉으로 붓을 삼고 삼상으로 벼루 연못을 지어서 푸른 하늘 한 장 종이에 내 뱃속에 시를 쓰겠노라.
오로봉 위필하고 삼상작연지하야 청천일장지에 사복중시를. 삼십일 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이제는 보시다시피 일, 이, 삼, 사 하니까 그 다음 오, 육, 칠, 팔 짐작이 되겠죠. 뭐 one little, two little, three little Indian, four little, five little, six little Indian 뭐 이런 그 노랫말처럼 이것 한자로 만들었어요. 이것도. 그러니까 일집매 득춘이요 이모인비추를 삼산영지자이요 사월 대매광을. 자, 가지지 가지지 매화매 나왔네. 어들득 어들득 털모 털모 슬플비 슬플비. 뭐 신령령을 붓글씨로 이렇게 붙어서 썼어요. 원래 띄어야 되죠. 붓글씨로 이렇게 이분이 편의상 이렇게 쓰셨습니다. 이거는 지초지, 지초라는 풀이 있어요. 지초지, 이거는 불글자, 불글자, 요, 이게, 음, 이게 이 차자가 있죠. 그래서 불글자. 그다음에 보리맥, 보리맥, 맥주, 보리맥. 그러면은 한 가지 매화는 봄을 얻고, 일찜에, 그러니까 한 가지의 매화는 봄을 달고 있단 말이야. 봄을 얻고 두 털의 사람은 가을을 슬퍼하고, 이런 얘기지. 어, 두 털만 있는 사람이 뭐야? 늙은이지 뭐. 머리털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어? 두 털의 사람은 노인이잖아. 우리가 계절을, 노인일 때의 계절은 가을이죠. 가을의 비유를 많이 하죠. 겨울을 죽음으로 여기고 여름을 청춘. 봄도 청춘이긴 하지. 아, 봄이 청춘이고 여름이 장년이겠구나. 그래서 두 털의 사람은 늙은 사람 말이에요. 근데 늙은이는 가을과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아, 내 처지와 아, 잎이 떨어지는 가을, 내 늙음과 비슷한 처지구나 해서 추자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삼산이라는 건 또 아까 뭐 그런 그 삼상이라는 거, 뭐 오로봉이라는 거 그런 지명처럼 이렇게 만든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삼산에는 영지버섯 있죠. 영지. 그러니까 영지가 밝아, 붉고, 붉고, 붉고 뭐 빨갛고 뭐 이렇잖아요. 영지가. 그래서 삼산엔 영지가 붉고, 그리고 사월엔 그냥 말 만든 거예요. 일, 이, 삼, 사 이래 해가지고 사월에는 대맥이 누렇고, 그러면 대맥은 보리죠. 소맥은 밀이죠. 그래서 대맥은 보리를 의미하고 소맥은 우리가 소맥분 그러잖아. 그건 밀이잖아, 밀가루. 그래서 어, 사월쯤 되면은 보리가 아주 그 청보리가 뭐, 어, 푸릇푸릇하죠. 우리나라 뭐 어디요? 고창 가면 그 청보리밭 멋있어요. 그래서 그 한번 구경 가 보시면 압니다. 그 한 사, 오, 유월 달쯤 그렇게 가시면 어, 장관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한 가지 매화는 봄을 얻고 두 털의 사람은 가을을 슬퍼하고 삼산의 영지는 붉고 사월의 대맥은 누렇도다. 일지매득춘이요 이모인 비추를 삼산영지자이요 사월 대맥광을. 자, 그럼 오, 육, 칠, 팔로 가겠습니다. 오릉 가려지이요 육리 허무산을 칠석 운여성이요 팔년 조한병을. 자, 능, 릉, 능 있죠. 그 우리 또 경주 가면 또 경주나 상주 쪽에 그 가야 문명이 발달한 곳에 가면 그 신라나 가야 뭐 이럴 때 그런데 그 삼국시대 때 보면 능이 많아요. 그래서 어 그 능 무덤이 크면 클수록 그 지체가 높았죠. 그래서 어 이것도 능, 능자예요. 그래서 언덕만한 걸 능이라고 하죠. 무덤 부는 무덤은 작아요. 릉 하면은 그 무덤을 넘어 그 능선을 따라 하는 게 뭐 그 동상만큼 커지려고 그러죠.
그래서 능릉 아름다울 가, 아름다울 가, 고울려, 고울려. 그 다음에 리리, 단위, 십리, 백리 뭐 이럴 때 리리, 빌허 또 나왔습니다. 없을무, 저녁석, 소우, 별성, 해년, 나라초, 초나라 있죠. 나라초, 한나라 한, 한나라 한, 병기병, 병기는 싸우기도 하니까 싸울 병도 돼요. 병기병, 싸울 병. 여하튼 병기니까 전쟁, 싸움 이런 거에 연관이 돼요. 그래서 해석이 그때그때 골라 쓰시면 됩니다. 어, 오릉도 아까 삼산이라든가 삼상이라든가 오로봉이라든가 이렇게 그 말을 만든 지명이에요. 그래서 오릉은 어, 중국에도 있고 우리나라에도 오릉이 있죠. 오릉은 아름답고 고운 땅이요. 아마 중국의 그 오릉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릉은 아름답고 고운 땅이요. 육리는 뭐, 뭐 고작 육리 정도는 뭐, 어, 광활한 땅에서 육리는 뭐 껌이지 뭐. 뭐 아주 하잘것없지. 그런데 이제 개미한테 육리는 뭐 어마어마한 그, 그 큰 땅이겠지. 근데 중국인이 보는 그 땅은 대륙이 워낙 크다 보니까 육리는 뭐 진짜 동네란 말이야. 그러니까 육리는 허무한, 뭐 별로 어, 산이라고 부르기가 허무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육리 정도의, 육리 정도의 산은 허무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육리는 허무한 산이로다. 그 다음에 칠석은, 칠석한 뭐예요? 견우직녀가 만나는 칠월 칠석을 얘기하죠. 칠석은 우는 견우, 직녀. 그렇죠. 견우직녀. 이렇게 견우직녀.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별이다 이런 얘기지. 견우직녀 어떻게 쓰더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소우자 들어갔겠다. 견, 끌견. 그리고 또 글자가 작아졌네. 견우. 그 다음에 직녀, 직녀, 견우, 직녀. 짤직이니까 실사변이겠지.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게 그 감을 잡는 거예요. 외우지 않아도. 견우, 직녀. 견우와 직녀 얘기예요. 그러니까 견우와 직녀가 이런 얘기죠. 칠월 칠석이죠. 칠석은 견우와 직녀의 별이요 이런 얘기야. 그 팔 년은 팔 년 초나라 한나라가 싸웠죠. 그, 그 장기판에 초, 초한지 있잖아. 초한지. 초나라 한나라 장기판에 이렇게 장기를 두잖아. 그럴 때 그 싸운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팔 년 동안 초, 그 초나라 한나라가 싸웠단 말이야. 그 전쟁이 팔 년 동안 이어졌다. 그래서 팔 년은 초나라 한나라의 싸움이로다. 오릉은 아름답고 고운 땅이요. 육리는 허무한 산이로다. 칠석은 견우 직녀의 별이요. 팔 년은 초나라 한나라의 싸움이로다. 오릉 가려지이요. 육리 허무산을 칠석 운여성이요. 팔 년 초한병을. 자, 삼십삼 페이지 넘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팔까지 했잖아요. 그럼 이제 구, 십 남았잖아. 구, 십. 구일 국유화이요. 심리연발향을 달관 봉두백이요. 개금여유원을. 자, 국화국 또 나왔습니다. 있을유. 자, 이거는 화려하다도 되지만 빛날화 화려하다 이러면 화려하고 빛나는 건 뭐야? 꽃이죠. 꽃. 그래서 꽃화로 뜻을 풀어볼 수가 있어요. 꽃화. 이건 연꽃열, 연. 이을 연자였잖아. 그러니까 풀초가 붙었으니까 연꽃연, 연꽃련, 본음이 련이죠. 필발 향기향, 향기향, 벗을탈, 뭐 탈의실 할 때 벗을탈, 갓관, 머리에 쓰는 갓관, 늙은이용 머리두. 자, 옷, 깃, 금. 이게 금할 금자잖아요. 옷이 옷의 부수가 있잖아. 그래서 옷, 깃, 금, 젖유, 우유, 우유는 뭐야? 소젖이잖아. 그러니까 젖유, 둥글원, 둥글원. 그 금방 새겨져요. 이거 참 쉽고. 그래서 글자 정리했습니다. 이제 새겨보겠습니다. 구일은, 어, 어, 구일 국화는 이래야 되겠네. 구일 동안 국화란 말이에요. 그래서 구일 국화는 꽃이 있고 이제 해석은 그렇지만 생각해보면 국화꽃은 꽃은 구 일 동안 핀단 얘기예요. 그죠? 구 일 국화는 꽃이 있고, 왜냐면 문장 해석법이 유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끊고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게 동사화 됐기 때문에. 발도 마찬가지죠. 대구를 이루었으니까. 그래서 구 일 국화는 꽃이 있고 국화는 구 일 동안 피고 그 얘기죠. 십리 연꽃은 향기를 발하도다. 뭐예요? 연꽃은 십리까지 향기를 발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문장 구성이 좀 웃기긴 해도 해석을 이게 정통대로, 어, 그러니까 해석법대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십리 연꽃은 향기를 발하도다. 그러니까 연꽃 향기가 십리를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말로 그런지 <laughs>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던데 저는 바람이 불어도. 그래서 갓을 벗으니, 그러니까 늙은이 머리가 희고, 뭐 그냥 시야를 그려보면 되겠어요. 그, 그 시각적인 효과죠. 갓을 벗으니 늙은이 머리가 희고, 그것처럼 옷깃을 여니, 그러니까 옷깃을 풀어 헤치니 이런 얘기죠. 옷깃을 여니 여자 젖이 둥글도다. 구일 국화는 꽃이 있고 십리 연꽃은 향기를 발하도다. 갓을 벗으니 늙은이 머리가 희고 옷깃을 여니 여자 젖이 둥글도다. 구일 국유화이요 십리 연발향을 달관 옹두백이요 계금 여유원을.